안녕하세요. mikemall 한과장입니다. 얼마 전 마이크몰에서 대대적인 창고 정리를 했는데요. 창고를 정리하면서 사용에 아무 문제가 없는 제품들을 저희가 골라왔습니다. 이번 기회에 파격적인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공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mikemall 벙커에 들어가서 제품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제품은 Boya. 예, 요즘에 아주 핫한 브랜드죠. 어, 스마트폰이라든가 뭐 디에스엘알용 마이크입니다. 굉장히 저렴한 마이크인데 뭐 나름 소리 괜찮아요. 그래서 이것도 저희 박스가 없어서 그냥 예, 저렴하게 판매하려고 내놓은 제품이거든요. 예, 저기 바깥에서 사용할 때 쓸 수 있는 windshield도 있고, 이렇게 마이크도 있고, 그 다음에 마이크 거치할 수 있는 홀도 연결되어 있고요. 케이블까지 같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뭐 워낙 저렴한 마이크긴 한데 예, 더 싸게 팔겠습니다. 감사합니다.